교사들이 생존을 위해 가장 절실하게 지금 요구하는 것은 아동학대 처벌 관련 법 개정입니다. 아동학대 처벌 관련 법 개정에 이미 이태규, 강득구 의원 두 분이 발의를 해주셨습니다. 두 의원께서는 정당한 교육활동에 대해 교사의 아동학대 처벌 면책에 대한 가장 기본적인 입장을 확인해 주셨습니다. 오늘 발의되는 서동용 의원님의 법안은 이 한 발 더 나아간 법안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동안 학교 내 아동학대 신고와 관련해서 크게 네 가지 문제가 있다라고 교사들은 보고 있습니다. 교육활동 과정에서 일어난 이 행위가 아동학대인지 아닌지에 대한 판단 기준이 없습니다. 학교에서 일어난 문제임에도 불구하고 교육청의 역할과 책임이 전무합니다. 신고가 되고 나면 교사 혼자 모든 것을 감당하게 되고 그 어떠한 지원조차 없습니다. 학부모는 아동학대 신고 외에 다른 갈등 조정 절차가 없기 때문에 무분별한 신고가 남발되고 있습니다. 이번 법안은 이에 대한 해결책을 제시하고 있습니다. 교육청 내 사례판단위원회를 설치해서 정당한 교육활동인지 여부를 심의하게 될 것입니다. 교육청 내 아동학대 전담 조직, 전담 공무원을 배치해서 교육활동의 특수성을 감안하고 교사의 권익 보호와 지원활동을 하게 될 것이라고 기대합니다. 교육청 내 분쟁조정위원회를 설치해서 조정 절차를 거치기에 학부모의 무분별한 아동학대 신고는 사라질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. 또한 근로기준법, 산업안전보건법을 통해서 다른 노동자들이 보호받고 있는 폭언, 폭행, 학교 내 괴롭힘, 악성 민원 등에 대해 교원들도 보호받을 수 있게 되어서 교육활동 침해 해소에 큰 역할을 할 것이라 생각합니다. 이러한 입법 활동은 고 서이초 교사의 죽음을 헛되이 하지 않겠다는 국회 차원의 실천이자 약속입니다. 우리는 또다시 동료를 잃을 수 없습니다. 발의에 이어 속히 입법으로 이어지기를 간절히 희망합니다. 선생님들의 아픔에 공감하며 교육활동 보장과 인권침해 방지를 위해 법안 발의에 함께해 주신 의원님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.